어머머, 우리 서진군이 직접
혼자 말을, 어머,
고맙습니다. 우리 서진군 왜 나왔는지 입을 떼주셔야죠. 이왕이면 누나들 사이에 껴서
어, 그럴까? <laughs> 좌주희 우승희.
좌주희 우승희로 윙크 사이에 끼니까 어, 무슨 그룹 같죠?
<laughs> 와.
네, 서진군이 할 말이 있다고요? 지금 당황한 건가?
가, 갑자기 당황했어요.
우리? 응, 갑자기.
<laughs> 어, 아유, 뭔 말 해야 되지?
오늘 우리 박서진 군의 너무나 소중한 둥지 같은 우리 닻별 여러분과 함께 팬클럽 미팅을 한다고 그래서 저희 쌍둥이들이 쌍걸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잘 왔다 싶으시면 박수!
아, 저희가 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
그거는 서진군이 직접 말해주면 더
네.
아,
의미가 있을 것 같죠?
어, 그치, 그치.
음, 음.
어, 얘기해.
어, 저희 이제 가족이 됐거든요. <laughs> 이제 <laughs> 같은 회사에 이렇게 두 예쁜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더 이렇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저번에 연락을 드렸거든요.
어, 저희? 아.
오실 수 있으실까요? 이렇게 부탁드렸더니 생각하지도 않고 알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되셨어요. <laughs>
근데 정말로 어, 저희 윙크가 직접 이렇게 서진군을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화면에서 봤던 것보다도 천만 배로 성격도 너무 좋고요.
응. 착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정말 왜 노래도 잘하지만 정말 마음씨도 이쁘고 얼굴도 예쁘고 제 말 맞죠, 여러분?
진짜.
그런 서진군 더욱더 사랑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laughs>
그럼 앞, <laughs> 어, 앞으로 어쨌든 윙크와 우리 서진군이 이렇게 한 배를 탔으니까 우리 닻별
네.
그렇죠.
가족 여러분들이 뜨거운 응원을 힘입어서 어, 우리 모두 다 같이
네.
네.
이천십구 년에 대박나는 걸로 여러분들 제 말이 맞다 생각하시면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와.
네, 서진군이 할 말이 있다고요? 지금 당황한 건가?
가, 갑자기 당황했어요.
우리? 응, 갑자기.
<laughs> 어, 아유, 뭔 말 해야 되지?
오늘 우리 박서진 군의 너무나 소중한 둥지 같은 우리 닻별 여러분과 함께 팬클럽 미팅을 한다고 그래서 저희 쌍둥이들이 쌍걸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잘 왔다 싶으시면 박수!
아, 저희가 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
그거는 서진군이 직접 말해주면 더
네.
아,
의미가 있을 것 같죠?
어, 그치, 그치.
음, 음.
어, 얘기해.
어, 저희 이제 가족이 됐거든요. <laughs> 네. <laughs> 같은 회사에 이렇게 두 예쁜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더 이렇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저번에 연락을 드렸거든요.
어, 정? 아.
오실 수 있으실까요? 이렇게 부탁드렸더니 생각하지도 않고 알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되셨어요. <laughs>
근데 정말로 어, 저희 윙크가 직접 이렇게 서진 군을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화면에서 봤던 것보다도 천만 배로 성격도 너무 좋고요.
음. 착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정말 왜 노래도 잘하지만 정말 마음씨도 이쁘고 얼굴도 예쁘고 제 말 맞죠 여러분?
<laughs> 진짜.
그런 서진군 더욱더 사랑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laughs>
그럼 앞, <laughs> 어, 앞으로 어쨌든 윙크와 우리 서진 군이 이렇게 한 배를 탔으니까 우리 닻별
네.
그렇죠.
가족 여러분들이 뜨거운 응원을 힘입어서 어, 우리 모두 다 같이
네.
네.
이천십구 년에 대박나는 걸로 여러분들 제 말이 맞다 생각하시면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두 분이서 진행하세요.
<laughs> 아 정말 우리 박서진 군과 그리고 마음이 너무 예뻐요.
고마워요. 어, 진짜.
생화 맞지? 어? <laughs> 맞네, 맞네.
만져봐, 이거 생화야, 생화.
어.
꽃도 비싼 꽃이야. 이게 보니까 흔한 꽃이 아니에요.
<laughs>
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어, 저희가 한 소속사 식구가 됐습니다. 네. 아니, 식구가 됐다고 해서 진짜 가족이 된 줄 알았어요. <laughs> 정말 그 마음으로 저도 우리 서진이 정말 친누나같이 따뜻하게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고요.
음. 네.
우리 닻별 여러분들도 사랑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어지는 무대는요, 여러분들 우리 좋은 소식을 또 전했으니까 이천십구 년 또 우리 서진 군도 돼지띠고 윙크도 돼지띠예요.
어머나.
우리 왜 말하면 띠동갑이야.
<laughs> 어, 계산하지 마, 계산하지 마.
그러니까 나이는 계산하지 말아요. 어, 나이는 계산하지. 같은 그냥 돼지띠예요.
어.
어쨌든 우리 돼지띠 또 올해가 황금돼지잖아요. 정말 우리 다 같이 대박나고 봉잡자는 의미에서 윙크의 노래 봉잡았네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봉잡았네.
자, 우리 닻별 가족 여러분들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좋다.
봉잡았네.
사랑이 운명이구나. 소금보다 더 귀한 것은 오늘도 이거지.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바로 지금이야. 이 순간을 지나보면 버스는 이잖아요. 고마울 생각 알면 할수록 내 사랑이야. 잡았네, 잡았어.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잡았네, 잡았어. 사랑이 운명이구나. 우리 닻별 가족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몸 잡으세요. 사랑이 운명이구나. 슬픔보다 더 귀한 것은 오늘이지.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바로 지금이야. 이 순간을 지나보면 버스는 이어와요. 고마울 생각 알면 할수록 내 사랑이야. 다 같이 잡았네, 좋아요. 잡았어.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잡았네, 잡았어. 사랑이 운명이구나. 잡았네, 잡았어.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잡았네, 잡았어. 사랑이 운명이구나. 사랑이 운명이구나. 여러분 다시 한번 몽골이요.
와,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이제 닻별 가족이 이제 나도 된 것 같아요. <laughs> 나도 저 노란색 반딱반딱 머리띠하고 노래하고 싶네요. 야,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올해는요, 여러분들과 윙크가 하나가 돼서 또 우리 서진군과 하나가 돼서 정말 대박 행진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파이팅 하실 준비 되셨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파이팅의 기운을 다음 곡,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이번에 어, 들려드릴 이 곡으로 여러분과 다 같이 목소리 높여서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도 좋아해 주시는 그 노래 얼쑤 여러분 함께 불러주세요. 닻별 가족 얼쑤 좋다. 다 같이 울고 울고 있던 지난 날을 잊고 치주고 받고 했던 그 청춘을 잊고 다른 다른 사람 만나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어떤 모습을 또 갈까 큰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거짓 지금 지금 만나 만나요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우리 우리 이렇게 힘들면 실컷 보니 사랑 젖은 당신 보여요. 달려가라 달려 달라 난 그대 잘 좀 살아 이 사람 내게 볶아버리게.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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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그대 꼬다리 잘 좀 붙여라 이 사람 내게 볶아버리게. 다 같이 얼쑤 박서진 얼쑤 얼쑤. 울고 있던 지난 날을 잊고 치주고 받고 했던 그 청춘을 잊고 다른 다른 사람 만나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어떤 모습을 또 갈까 큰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거짓 거짓 지금 지금 만나 만나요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우리 우리 이렇게 힘들어 실컷 보니 사랑 젖은 당신 보여요. 달려가라 달려 달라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모르게. 헤야 헤야 아이고 헤야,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모르게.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모르게. 얼쑤 아이고 헤야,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모르게. 다 같이 얼쑤 핫핑크 얼쑤 얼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쌍둥이 가수 윙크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잡았네 짜잔. 자, 감사드립니다. 네, 박수.
이거 가, 이거 가져가야 돼.
네.
이거 가져가야 돼.
아, 예, 좋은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우리 윙크님도 그렇고 또 서진님도 그렇고 두 분 다 봉잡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두 분 다 더 이천십구 년 더 바빠지시길 바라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서진 옆에